37번 빈칸 문제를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1%의 정답률을 보였던 문제고요. 약간 법률 문제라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무난하게 해석을 잘하면 풀 수 있는 유형이었습니다. 자, 제시문을 먼저 살펴보면 법률 용어에 대한 개념 설명이 들어 있습니다. 자, 보면 가장 공통적이게 알려진 특징인데, 형태인데, 뭐 형태? 결과 기반의 가격 책정의 일반적인 형태래요. 그 형태가 관행인데, 하나의 관행이 있는데 뭐다? 이 이탤릭체는 법률 용어죠. 그러면은 contingency pricing 이것은 변호사에 의해 사용되지는 법률 용어를 말하는 건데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는 말입니다. 승소시 보수 약정이라고 불려지는 이 관행이다. 그러면 여기서 ABC를 볼 때 이 키워드를 wording을 찾아서 문제를 연결을 해서 푸는 건데 therefore는 그러므로이고 혹은 these나 the, a, such, 자, 요런 거에 유념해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A부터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결과인데 고객의 선호에서 한 결과가 오직 결과가 결과에서만 고객의 그러니까 고객이 법률적인 고객이니까 의뢰인이겠죠. 의뢰인에게 유리한 결과만이 보상되어진다. 그럴듯한데, 그쵸? 결과에 따라 뭐 책정이 된다 했으니까 일단 계속 읽어볼게요. 자, 의뢰인의 관점으로부터 가격 책정이 이게 상식이 맞다. 앞뒤가 맞다는 거거든. 이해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이게 법률적으로 타당하다라는 뜻으로 볼게요. 법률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의뢰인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이 가격 책정이 타당하대요. 뭐 때문에 타당하다? 대부분 이러한 경우에서 고객들이 모든 아 대부분 고객들이 친숙하지 않고 뭐다, 이게 친숙하지 않고 익숙하지도 않대. 이 다 친숙하다는 뜻이거든. 익숙하거나 친숙하지 않대. 법률사무소에. 아, 그들의 가장 큰 두려움은 높은 수수료. 그 case가 소송이라고 보면 돼. 경우라기면 이게 소송이죠. 자, 한 소송에 많은 비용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큰 두려움인데, 그것이 may take years to settle. 와, 그러면 보세요.
해결하는데, settle, 해결하는데 무려 수년이 걸릴 수도 있잖아. 그래서 높은 비용에 겁을 먹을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자, 여기서는 중심이 때문에와 연결이 맞아야 되고 therefore도 봐야겠죠. 때문에 이 높은 수수료를 걱정한다. 걱정한다. 그리고 높은 수수료. 그래서 그 다음 것도 다시 볼게요. B번. 자, B번은 요 pricing 나왔지. 자, 이러한 승소시 보수 약정. 승소시 보수 약정을 사용함으로써 의뢰인들은 보장받습니다. that절을 보장받는데 그들이 합의를 받을 때까지 수수료를 지불하지 않는다는 걸 받습니다. 높은 수수료를 갑자기 걱정하는 것보다는 요거에 대한 이 승소시 보수 약정에 대해서 개념 설명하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조금 끝까지 읽어볼게. 자, 그래서 요걸 사용함으로써 수수료를 합의금을 받을 때까지, 합의를 받을 때까지, 일을 해결해 줄 때까지 수수료를 받지 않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승소시 보수약정에 비슷한 경우, 다른 이 승소시 보수약정에 비슷한 경우와의 경우에서 경제적 가치, 경제적 서비스, 그러니까 서비스에 그 변호사가 제공하는 서비스겠죠? 자, 서비스의 제공의 가치가 굉장히 결정하기 어렵대. 뭐 하기 전까지 어렵다. 서비스와 제공자, 이거 공급자가 가격을 전달하거든. 개발하기보단 가격을 전달하는 거. 이걸 허락해주는 그들이 공유하도록 위험과 그런 보상을 받았을 때 바이어에게 무슨 말이냐면 구매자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위험과 보상을 나눌 수 있게 하는 가격이래요. 그래서 일단은 이 일이 얼만큼 진행이 되고 어디까지 해결이 될지 이게 다르잖아요. 가치가. 가치 판단이 다른데 공급자는 구매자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위험과 보상을 나눌 수 있게 하는, 이렇게 하면은 이 정도의 비용이 들고 이렇게 하면 당신이 얻을 이익은 이거다. 이거에 대한 정보를 공유한다 같아. 변호사가 이 정도 수임료가 들고 이 정도 해결하면 이 정도 비용을 받고 혹은 이렇게 하면 당신이 이 정도까지 방어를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준다. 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C번. 그러면 C번도 다 해석을 할게. 자, C번 봅시다. 자, 승소시 보수약정은 주된 방법인데 뭐 하는 방법이다. 개인적인 개인적인, 이거는 상해죠. 다치는 거. 개인적인 상해와 특정한 고객들의 특정 고객들의 소송인데 그 소송이 청구되는 방식이래요. 관계대명사네. 그럼 뭐다? 이 contingency를 설명하는 거죠. 개념 설명을 확실하게 하는 거지. 그냥 승소시 보수약정이 주된 방법인데 개인적인 상해나 특정 고객의 소송이 부과될 때의 방식이래요. 특정이니까 뭘 특정하는지. 자, 이러한 접근에서 이러한 접근 변호사들은 받지 않습니다. 돈을 그리고 지불을 뭐 할 때까지 안 받아요? 소송이 그 소송이 해결될 때까지. 그리고 뭐다? They are paid. 그들이 받을 때 그 돈에 그 합의를 했던 그 돈의 일부를 받을 때 뭐야, 고객이 받았더니 그게 무슨 말이냐? 의뢰인이 받는 그 돈의 비율의 일부를 받는 거야. 예를 들면은 합의를 이렇게 해주는 거에 고객이 얼만큼 이득을 받잖아. 그럼 이득을 본 부분의 한 1%, 10%, 몇 프로에 해당하는 그 고객이 받은 이익에 한해서 몇 프로의 일부만 받겠다. 일부만 그들이 지불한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소송이 해결될 때까지 안 받고 그때 그들은 금액에 그 의뢰인이 받는 그 돈의 일정 금액을 받는다. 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친구들 봐. 주된 방법이라 했죠? 그러면은 가장 흔하게 알려져 있다 했지? 그러면 뭐다? 가격 책정의 일반적인 관행인데 승소시 보조약정을 이 승소시 보조약정에 대한 가장 주된 방법이 어떻게 돌아간다? 특정 고객층이나 개인 상해에서 이루어지는데 이러한 접근으로 뭐 할 때까지 안 받아. 돈을 해결 그 소송이 해결될 때까지 안 받고 받더라도 그들이 그 돈에 그 고객이 받는 돈에 그 돈의 몇 퍼센트 일부만 받을 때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승소시 보수약정의 개념 설명의 구체화 개념 설명을 해주는데 구체화해서 설명을 해주는 게 그래서 C가 들어가야 되는데 자, 보세요.
그러면 C가 오는 게 4번, 5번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그러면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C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보는 거예요. 자, 그러므로 유리한 결과만, 아, 인과가 이루어져야 되니까 보세요. 이 받지 않는다 했잖아. 해결이 안 되면, 친구들, 해결이 안 되면 돈을 안, 없어요. 근데 해결이 되면 일부만 받아요. 몇 퍼센트, 4분의 1이면, 뭐 10%면, 예를 들면 등등의 몇, 해결할 때만 받는데, 그러므로 오로지 고객의 선호, 고객에게 유리한, 고객의 유리한이지, 유리한 결과만 보상되어진다. 이렇게 가야 되니까 A겠죠. 그래서 한 번 더 볼게. 고객 유리한 결과만 받아지고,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이게 합당하고, 고객이 뭐 때문에 여러 소송들에 익숙하지 않고 이러한 그 높은 수수료에 겁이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합리적이다. 타당, 합리타당하다. Make sense하다. 그럼 여기서는 이러한 관점을 쓰니까 앞뒤가 그래서 여기서는 A가 먼저 가야겠지. 왜냐면 A가 그래서 잘 모르는 고객들에게는 이래서 고객에 유리한 것이 보상되어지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앞뒤가 맞다. Make sense하다. Make sense합니다. 그래서 A가 오고 그 다음에 B. B를 볼게. 그 결론적으로 이걸 사용함으로써 고객이 해결될 때까지 돈을 안 받으니까 이러한 경우에 다른 예, 이러한 것을 사용하는 다른 예들이 있는 거예요. 경제적 가치, 서비스의 경제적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어려운데 서비스가 실행되기 전까지 어렵다는 건데, 그치. 해결될 때까지 어려운데 이러한 경우는 공급자가 가격을 전달하니까 그 구매자가 가치를 전달하는 위험과 보상을 나눌 수 있게 하는, 응? 가격을 전달한다고 공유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잡아야 될 포인트는 therefore, therefore, make sense, because. 그리고 이거 major, this approaches 됐죠? 이렇게 잡으면은 답이 뭐다? 자동적으로 몇 번이죠? 4번이 되어야 합니다. 자, 이게 간단히 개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자, 이게 C 같은 경우에는 일부를 가져간다 했잖아요. 이게 일부를 가져간다 했고, 그러니까 해결될 때까지 돈을 안 받는데 이게 주된 방법이고 흔히 알려져 있고 주된 방법인데 해결될 때까지 안 가져간다고 자세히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일부를 가져가되 일부를 가져가는데 해결한 만큼의, 그래서 결론적으로 유리한 결과만 나와야 오직 요거 요 문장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유리한 결과가, 그러므로 유리한 결과가 고객에게 유리한 결과만이 보상받을 수가 있다. 변호사 측에서. 그래서 이러한 고객의 관점에서 이것이 가격 책정이 합리적이다. 뭐 때문에? 고객의 이런 거에 친숙하지 않고 높은 비용을 두려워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시간이 오래 걸리면 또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런 부분에서 해결하는데 몇 년이 걸 수 있는 소송에 대한 높은 수수료 이런 것들에 걱정이 있는 고객들에게 합리타당하다. make sense하다. 그래서 이렇게 순서가 오는 건 이해하셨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걸 사용해서 합의금을 받을 때 수수료를 지불 않도록 보장을 받는데 이러한 비슷한 경우에 경제적 가치가 서비스 전에는 결정이 얼만큼인지 결정하기 어렵고 구매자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위험과 보상을 나눌 수 있게 하는 가격을 전달한다. 이해됐죠? 구매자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리스크와 reward, 보상을 나눌 수 있게 하는 가격을 전달한 거지. 됐죠? 그래서 답은 일단 4번이 됩니다.